한 초등학생 소녀가 포일 위에 김을 올려놓습니다. 이어 김 위에 밥을 올려 돌돌 말아 김밥을 완성합니다. 지난해 9월 9일 미국 뉴욕시 공식 SNS에 올라온 영상인데 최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게시된 후 약 8개월 동안 조회수가 770만 회를 넘어섰고요. 좋아요 수는 약 47만 개에 달합니다. 이 영상은 다양한 문화권 아이들의 점심 도시락을 소개하는 영상 중 하나입니다. 다른 영상들도 조회수가 높은 편인데 김밥 소개 영상이 유독 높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영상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데에는 최근 해외에서 김밥을 찾는 외국인이 많기 때문인 것 같아요. 특히 냉동김밥이 인기인데요. 조리가 간편하고 또 다양한 식재료가 골고루 들어간 건강식이란 점이 해외 소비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 대형마트 트레이더조에서 판매하던 냉동김밥이 2주 만에 매진되면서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켰었죠. 이런 상황이라면 어쩌면 김의 인기도 당연한 일이었을까요? 김 수출액은 최근 10년 동안 연평균 8% 성장했고요. 지난해 사상 처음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수산식품 수출 역사상 단일 품목으론 최고 실적이죠. 한국 김은 세계 김 시장의 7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검은 반도체라 불리는 대표적인 수출 효자 품목인데 지난해 그 명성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과거 김은 외국인들이 크게 선호하지 않는 식품이었는데요. 최근 한국이 개발한 김부각 같은 간식용 김이 해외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요. 김이 건강과 다이어트에 좋다는 인식도 계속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니 김이란 먹거리의 매력을 점점 더 많은 세계인이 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세계 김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한국의 역할이 갈수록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